아. 으아. 갈고리 몬스터한테 붙을 수 있으면 좋겠다. 아, 그냥 구하지 말까, 이거? 굳이 구할 필요 없긴 한데.
가자.
가자, 그래, 이제. 진행 좀 하자.
너, 있네.
화나야겠다. 좋았어.
제디 상자에 없네. 제디 어디에 있냐?
아, 재료 상자, 재료 상자.
아, 여기 있네.
어떤 게임이든 잔디는 두 번 캐야 캐질까? 법칙인가? 잔디블럭은 꼭 두 번 때려야 돼. 그래서 딱 하트랜턴 꽂으면 되는 거야. 주변에 우리 크리스탈도 없네. 자, 인벤토리 싹 했어. 아, 이걸로 데모나이트로 딱 만들 거 만들고 가자.
어디?
몰라. 지옥? 지옥 가자, 지옥.
아, 그래, 그래, 그래.
광석 많이 나왔다. 아, 또 밑에 옮겨, 이제. 뛰어가야지. 먼저 안쪽에다 이제. 아, 데모나이트 두 개 만듭니다. 이걸 요요도 만들어지는데, 요요.
요요 쓰네?
지옥석 채굴 가능이라 적혀있네. 야, 하나 만들어라.
만들어주면 안 되냐?
아, 니 없어?
상자에 넣었어.
미친놈아. 가빠 만들까? 난 지옥석 바로 깔까?
아, 지역수 가자.
지옥, 일자로 파자.
구리 버려, 이제. 구리, 씨, 쓰레기.
버리지마. 우리 땅,
다 안 팠어, 이거, 참고로.
얼마나 깊어. 밑에 물 좀 깔아봐라. 야, 대충 때 되면 말해라. 나 갈고리 써야 된다. 떨어지기 한 3초 전에 말해도.
아, 밑에 물 있네.
아, 그래? 그럼 간다. 가자.
아, 이거 물 끌고 가야 돼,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요. 숨, 숨, 숨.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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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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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숨 쉬신 줄. 뒤질 뻔. 아, 미친. 왜 갈수록 바닥이? 아, 미친.
아, 물밖에 없네.
상자.
내가 다 털었어.
부숴! 부수라고! 부셔, 부셔! 기다려봐. 이거 좀 쉬자. 좀 쉬자. 가즈야, 와, 이거 물 지옥에 꼬라 박히면 지옥 용암 없어지겠는데?
아니, 내 꺼진다, 그러면. 내가 해봤어.
근데 뭐, 꼬라 박자.
물이 없어, 물이 멈춰, 그냥.
아, 그거 뭐 방지해 놓은 거 아니? 나 숨 쉬어야 돼. 됐다. 됐다, 가자. 곡괭이 크기 차이 봐라. 저 괭이 아니냐, 괭이? 와우.
갱이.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상어 누가 디자인했냐, 이거. 근데 반전에 이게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제 범위가 이래.
나 숨 좀 쉬고.
야, 내려가면서 나 자동으로 숨 쉬어지는데 뭐냐?
핵.
핵이라 이거 뭐하냐. 이제 얼마 남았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오.
야, 잠깐만.
잠시만, 이거 용암 좀 합치고.
그냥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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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애초에 물은 많으면 어차피 계속 내려옴.
아, 이제 떨어.
저기, 이제, 야, 이번엔 좀 많이 부수긴 했다.
아니, 은 갑옷 개이 만들었네.
갑자기 보스 하나 잡고 풀렸다. 지옥 나온 것 같은데.
아, 야, 만약에 금 갑옷 만들었으면 엄청 손해봤겠다.
이야. 야, 그것도 이제 딱 커트라인. 이거 말고 하도 될 것 같은데. 칼이 좀, 우리 지금 칼이 둘 다 좋잖아요. 운빨로 뽑음. 야, 오른쪽에 용암바 있다.
아, 용암 내성 껴야 되는데. 뺄 게 없네.
알아서 이거 용암이랑 연결 좀 해봐라.
이 세상 끝까지. 오! 버섯지역. 진짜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지옥의 구조가 지옥이 아닌가? 야, 우리 버섯돌이 걔 어떻게 불러야 되냐?
예, 주변 버섯 지형으로 만들면은 온다.
아, 그럼? 아, 갈 길이 멀다.
오, 안 돼.
안 오고 뭐해, 근데.
아, 흑요석 캐고 있어.
밑에서 파다니까? 아따, 물 다 샌다. 어, 이게 지옥인가? 아닌데? 그냥 용암밭이네. 오케이, 용암.
뭐야. 야, 인마, 니 물 다 뺏어가.
<laughs> 지금 내가 판 걸 봐라, 지금. 근데 밑에 용암밭 있다니까 그냥 쭉 내려오셈.
아, 여기서 캐면 돼.
여기 대용암 있으면 대용암. 용암 끝판. 어, 이건 캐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흑요석 엄청, 엄청 빨리 캐지네. 마크는 아니던데.
가쁜 마. 갑자기 드디어 어두워지는데, 지옥이 다 왔다는 계신가? 어, 다 온 것 같다, 진짜. 다 왔다. 물, 돌격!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왜, 왜, 왜.
아, 나 용암 빠졌는데 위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머리 위에서 흑요석이 생성됐어. 그대로 갈 뻔했어. 와우. 그대로 갈 뻔했네. 와, 씨, 쫄아라. 어, 흑요석 피오 물약이다.
니 위에서 물 다 쓰고 있냐?
어.
미쳤나? 왜 물이 이거밖에 없어?
아, 내가 하수도 막아놨어.
엄마! 엄마!
댐, 댐, 댐. 메콩강, 메콩강,
아, 그럼 니가 그거 해라.
메콩강.
불면역 캠이 흑요석으로 만드는 거였나?
어,
근데 굳이 만들어야 하나?
어.
참.
나중에 땜장이 조합할 때. 아, 용암 다 썼네? 응?
왜 본드래곤이 날 갈갈이 찢었지? 오, 야.
왜?
야, F1 눌러봐.
알아, 이거.
난 몰랐어.
어.
헐. 아, 온 김에 그거 만들어 가야겠다. 불면역. 이것도 만들?
음.
응. 야, 안내도 어디가?
아, 아니다. 내 건 필요 없다. 방패 쓸 사람이 필요해.
내가 방패스?
아, 네 직업 뭐 할 건지 다 알아야지.
응. 아, 근데 이거 지금 파밍용으로 필요하지 않냐? 야, 니 거기 밑에 안 막았지? 수로 막는다고.
막았는데?
야, 뚫어라. 나 내려가야 된다. 내려가고 있는데 어디쯤에서 멈추는지 모른단 말이야.
어차 물 쌓여있어, 여기.
아, 그럼 간다. 이러고 죽으면 갑분싸. 어, 물소리. 어우, 트로. 아니, 이렇게 물이 많은데? 도망가야. 아니, 잠깐, 물이 이렇게 많은데, 물이 막았어야 했니? 아, 꼭 막아야 속이 시원했어.
내려가다 익사하겠는데, 잠깐만.
오케이.
SK.
자, 용암 다 하고요.
누가 캐는 소리가. 아이. 내려간다.
야, 흑요석 448개면 되겠지?
야, 흑요석 팔리냐, 이거?
안 돼.
팔면 대박 나겠는데. 가자!
벗었지요.
미친 본드래곤 이거 아직도 있어. 거기다 집 좀 하나 지어놔라, 버섯 지역에. 이거 던전 안 가, 그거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피그론? 피그론이 누구야?
아, 저 함정이었구나, 저거.
피 묻은 피그론?
피 묻은 피그론 석상이 있길래 뭐지 해서 갔는데 갑자기 발판 나와서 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
<laughs> 죽었어.
신기.
엄청 세네, 저. 칼 맞고 안 죽네, 저거.
와우. 아니, 설마, 설마!
아, 저 낚싯대 팔아라, 낚싯대.
뭐 파냐?
가압기? 오, 초당 공격력. 오케이. 니 것도 사?
잘 나온다니까. 봐봐, 내 것도.
가압기. 필요 없어.
우리 계속 내려.
필요 없어.
야, 이거 좀 도와줘라, 야. 얘 힘들다.
이것도 전기, 아, 장신구에 넣어놓을게.
왜 물이 안 내려오지?
나 안 막았다. 너무 많아서 멈춘 것 같은데.
그런 듯. 솔직히 지금 좀 공식이나. 지역에 오는 것 자체로 그냥 끝이네. 빨리 이리 빨리 오세요. 너무 힘듦.
기다려봐. 발광버섯 좀 먹고. 이건 엄청 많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건 맞지. 니 레인저 할 거든. 에휴.
왜?
그래. 잡았어.
왜?
그래서 언제쯤 법사 할 거임?
다음에.
너무하네. 이제 법사가 눈물 흘리고 있다, 이거.
너무 약해.
나 법사. 법사 개쌤!
피통이 너무 약해.
무슨, 레인저보다 쌤! 통! 야, 니가 그때 내가 힐러에서 몰라.
아니, 피통. 아, 그때는 당연히.
그때 내 힐 니한테 다 털렸거든.
법사, 멘붕도 뜨실?
그거 얻기 전까지는 너무
아니, 근데 애초에 그거 얻기 전까지 법사를 하긴 함? <laughs> 그거 얻기 전까지 솔직히 다른 무기 뜨잖아.
그렇긴 하다.
논리. 지옥석 할 때마다 용암이 나오지? 무슨 탓이냐?
뭐지 나온다.
나옴, 원래? 지옥석을 캐본 게 몇 번 안 돼서.
간다이.
지옥석 캐기 개 귀찮네.
간다이.
비 오니까 본드래곤 온다, 살려줘. 으악! 아, 여기 개쎄 본드래곤이네.
잠시만. 오케이. 이거 쭉 내려가면 되지 이거.
아니?
응?
이미 더블 점프 있지 않음? 밑으로 그냥 점프하셈. 물도 있을걸 아마? 다 사라졌나? 물이 끊겨서 솔직히 모르겠다.
아, 물 여기 있는데.
아까 끊겨서 내려오던데.
<laughs> 너무 많아서 멈췄나 보다.
아, 저 나중에 다 파야 되냐 설마?
아니, 시간 엄청 지나면 되더라.
이거 없는 편이 좀 낫지 않냐? 없어야 빨리 내려오지 지옥을. 지옥 좀 몇 개 캐야?
야, 여기서부터 지옥까지 이어져 있냐?
어, 그치.
많긴 많네, 물이.
내가 얼마나 개고생했는 줄 알아, 너?
와,
그만큼, 내가 그만큼의 물을 끌고 간 거라고.
요즘 물 부족해서 난인데.
네, 전부터 궁금했는데, 이거 누를 때 소리 나냐?
아, 맞네. 물 멈췄네, 이거. 버섯 지역부터 멈췄네. 아, 조금씩 오네. 버섯 지역에. 아주 조금씩.
버섯 지역 나중에 파밍하러 가면서, 그래, 야, 이거 들리냐고 그래서.
뭐,
안 들림?
뭐, 뭐, 뭐.
아, 아무 소리 안 났나 보네. 아, 그 마이크 끄는 소리. 마이크 끌 때 띠용띠용 한다, 얘가.
아, 안 들려.
아, 순간 들리는 줄 알고 이거 맨날 성공했는데 안 들려서 반응을 안 한 거였구만. 그래서 이거 지옥도 몇 개 캐야 돼?
아주 많이.
아, 지금 164개 캤어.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그냥 포션 하나 마시고 들어와라. 따뜻다, 여기. 내가 아까 포션, 그 뭐야, 낚시하다가 4개 구했거든? 4개면 개꿀 아니야?
아유, 으, 너무 세. 너무 세.
그래서 지옥석 몇 개?
많이. 아주 많이.
몇 개? 500개?
어, 그 정도?
포션 그냥 2개만 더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야, 포션 먹이 갑자기 파밍이 겁나 편해지. 야, 내가 그건가. 뭐야, 가난하다가, 뭐, 흑요석 뭐?
어, 흑요석 장미 얻었어. 용암에서 데미지를 50으로 줄여준다? 응, 꺼져.
와, 너무 좋고. 우와, 50으로 줄여준대. 와, 너무 좋고.
뭐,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면 뭐냐, 너.
참, 50 동안. <laughs> 50 겁나 웃기네. 아, 이제 데미지 60 들어오잖아. 50이면 30, 초당 30인데? 누가 들어가겠냐? 위에서 불덩어리가 날라오는데 기분 탓인가? 나 캐릭터가 안 보여. 뭐야, 나 지금 밑바닥 찍었어. Hi. 나 GS 몇 개 캤어? 야, 나 300개 캤는데? 미친. 나 돈 얼마 있냐? 황금아? 집 가야겠네. 와, 이거 포션 한 개의 힘이가.
인정, 난 안 먹었는데.
마샬 집에 4개, 4개 구했다니까? 낚시하다 구함.
<laughs> 말렙 낚시.
와, 이거를 위한 낚시였네. 5초 남았다. 잠깐만. 됐다. 몇 개 만들어지나 볼까? 아, 흑요석 있어야 되나?
어, 흑 했다.
내가 없다.
아, 상자에 있어.
아, 오케이. 5, 4, 4, 8. 아, 이거 지옥 하로 있어야 함?
응,
결국 다시 내려가야 되네, 진짜. 야, 내가 포션 가져가?
응. 마시고 나 바로 밑에 용암 있다.
이게 뭘 마시고 와라고? 그
워프 타려고 한 거 아이가.
아니, 아니. 아, 내려가게. 아니, 이게 LT가 아닌데 뭐하러?
<laughs> LT 아닌데, 물 때문에 느린데.
아, 이거 기약기나 이런 거 살까? 나중엔 필요한데 지금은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사야 돼, 일단. 됐어. 아템 버리면서 내려가야지.
30개?
근데 우리 언제부턴가 근처 탐지기도 못 먹고 있다? 뭐야?
그러게.
검은 슬라임이 날 쳤어. 젠장. 저 검은 슬라임 자식이. 아, 내가 워프 탄다. 야, 니 용암에서 나와봐. 나 이거 포션 안 마실 거야.
됐어.
나옴?
음.
잠깐만. 야, 미친, 야.
왜?
이거밖에 안 가져왔다고.
야, 내가 300개 했으니까, 니가 200개만 캐면 되잖아. 야, 나 어쩌라고, 이거.
<laughs>
미쳤냐?
아니, 용암에서 나오라 하길래.
야, 쟤가 나 때려.
무모한 도전을. 이거 안 되냐?
가자. 네. 오케이, 지옥회로 캐간다. 여기, 여기. 이야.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순 없다. 그래, 그거. 야, 이 뭐야, 이거! 이 뭐야, 이거!
오, 이거 불불덕에도 매력이네.
아, 그거, 불불럭도 매력이?
어, 데미지 안 입네.
아, 이거 뭐하러 만들? 나 용암에 싸우고 있냐?
용암의 매력.
나 포션 안 마셨는데, 지금. 아, 튀어야 돼. 아, 형. 아, 좀. <laughs> 아, 이거 다 촛불 박아놨어. 왜 반대쪽에 지옥 화로가 있을 것 같냐? 니 왜 여기까지 왔어? 누가 여기까지 오래? 야, 제발 형, 잘못했어. 야, 다음 생!
갔네.
으아, 지옥 화로 뭐 만드냐?
어, 어떻게 만들어?
아, 개빡치네. 아, 혀가 몰라. 아, 슬라임 하나 치지 마라, 제발. 죽인다, 진짜. 칼 휘두르면서 가야겠다. 아, 뭐야, 이거. 아이. 막, 수로보소? 야, 물 어디 못 빼냐, 이거?
<laughs> 못 빼.
무슨, 물 너무 많은데?
아, 크투드의 눈?
나 잡을래. 아, 야, 내가 귀한 포션 다 써도 되지?
어.
아, 그래, 그러면. 안 보겠지, 이제. 아, 니가 지옥 화로도 켜와라. 나 집 정리나 하고 있을게.
아야, 용암 이거 너무 많이 보니까 눈이 아프다.
눈 감고 해라. <laughs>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오. 창고에다 넣어둠.
아, 너무 빨개.
인갱. 왜 안 오냐? 쫄았냐?
나한테 오나 설마?
지하는 안 간다. 야, 쫄았냐? 야. 쫄았네, 쫄았어. 진짜 왜 안 와? 진짜 쫄았어?
아, 좀 이따 오겠지. 한 9시 오겠지.
1분 후에 오지 않나, 저 멈춰 보고.
1분 후.
아, 왔네.
나한테 오는데?
니한테 간다고?
너 노래가 왜 나한테 들리냐?
아, 위에, 저 밑에서 오네. 저 밑에서, 니한테 가는데?
그러네?
쟤 고장났어, 고장났어.
나한테 오네? 용암 아닌데 이거?
내가 어떻게 나오보자, 어떻게 나오자. 나 이렇게 용하면 안 타잖아. 저 자살하냐? 어떻게 돼?
아, 데미지 안 입어.
야, 그냥 자꾸 하라고 해서. 할 수 있다, 이가. <laughs>
내 집이 너무.
할 수 있다.
아, 나가 이거 용암에서. 너 용암 8초 남았네? 어이씨.
발 미친. 야, 이거 올라와라, 그냥.
야, 얘가 알려줬네.
<laughs> 아, 이렇게 또 나한테 오다가, 안 돼, 저 친구 죽을 거야, 하고. 아니, 쟤가 날 불렀나? 아니, 저기가 죽잖아. 올라갔다.
아, 총으로 잡아.
한참 밀었네.
아, 별똥별. 그래, 별똥별.
그거 지하에서 안 쏘지 않음?
아니, 안 내려와. 별똥별이 어떻게 지옥까지 내려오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대단한 원리야. 올 때 지옥 화로. 야, 올 때 용암 하나만 퍼와라. NPC 좀 죽이자.
어?
NPC 좀 죽이자.
안 돼.
아니, 얘가 지금 구덩이에 빠졌어.
아, 그 사람 아무도 없으면 알아서 텔포 타.
그래? 그럼 여기 잠깐 떠나야 되는 건가?
어, 나 죽겠네, 이거.
내가 간다. 그냥 팔 타 위로 올라와.
잡았어.
오, 컨트롤 인정. 그러니까 올 때 지옥 화로. 기승전 지옥 화로.
아, 178개밖에 못 캤네.
괜찮아. 나랑 합치면 200, 500개 되나? 100개 깨면 되잖아.
집에 오라고?
500개면 되겠지, 뭐. 아니면 내가 안 입으면 돼.
아, 그건 안 돼.
아니, 지옥 화로는.
형?
아씨. 아, 뭐야 이거.
<laughs> 쟤 좀 죽여봐. 아니, 얘 이상해. 아, 다른 애 안 들어가는데 얘 혼자 들어감. 어?
됐어.
어? 어, 뭐야, 니 뭐 했냐?
막아, 빨리 막아. 됐다.
아, 집으로 옮겼구나. 어, 전쟁이야?
아, 지옥 하로, 씨.
잘 갔다 와. 나 집 땅바닥도 난 다 바꿔야겠다.
물이 조금 줄었겠지, 이제?
아니, 그대로 있던데.
그러네.
<laughs> 정말 그대로 있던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 물 아깝게 이거.
아깝진 않지. 나도 양동이로 다 퍼자.
펌프도 아니고 이걸 <laughs> 양동이로.
진짜 하나하나면 금방 될 거임. 아유, 대소금통이 책상 위에밖에 안 나.
음.
아, 너무 불편한데.
나중에 금고 사, 금고.
아, 맞네. 아, 야, 나 이때까지 금고 안 샀어. 와, 금고의 존재를 완전히 잊었다. 아니, 이 아저씨 또 이러네.
왜 또 들어왔어?
<laughs> 어, 나갔다, 나갔다.
아, 왜 파, 거길?
아, 나갔다, 나갔다. 아, 밑에 땅바닥 좀 바꾸게. 얘 자꾸 잔디 자라게 한다, 얘가.
아니, 놔둬, 그 잔디.
이 자연술사 같은 놈이 자꾸 자라게 해. 됐다, 다 바꿨다. 왜 집 좀 슬슬 부족하지 않냐? 왜 NPC가 왜 이리 없지?
안 찾았으니까.
<laughs> 너무 안 찾아왔는데 안 찾아도.
나중에 찾으면 되지 뭐.
그건 맞지.